라마나요 선교회를 통해서 거룩한 영적 발전소를 친히 만나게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친히 세워가시고 또한 이끄신 것을 더욱더 크게 체험하는 그런 거룩한 계기가 됩니다. 또 단순하게 그냥 목회적인 어떤 도움의 그런 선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이 땅의 교회들을 진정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그 목적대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체험하고 신학교에서 가장 필요로 했던 그러한 부분들을 선교회를 통해서 너무나 크게 충족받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또한 저희 교회를 포함해서 라마나요 선교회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목회자들한테 꼭 필요했던 많은 일들을 라마나요 선교를 통해서 작은 교회 살리기 위한 저희 목회자들이 큰 교회들을 살리는 게 아니라 작은 교회들이 이 지역에 또한 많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한 가지 한 가지 배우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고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제는 저희뿐이 아니라 또 많은 작은 교회들이 더 많이 라마나의 선교를 통해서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까지 힘쓰고 애쓰고 수고할 수 있는 그러한 라마나의 선교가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 참 기원합니다.
저는 라마나의 선교에 와서 1년 반 동안 넘게 진행하면서 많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제가 성찰되기도 하고 좀 성장해가는 지도자로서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조건은 모든 이들이 하나같이 다 아름답게 육성되었다는 것, 그 중에 저도 하나였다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개척한 지는 한 5년이 좀 지났고요. 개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시행착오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앞으로 이 사역을 어떻게 감당을 해 나가야 되나 고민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라마나의 선교회를 만나게 되어져서 여러 가지의 변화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 자신이 좀 많이 바뀌어진 것 같습니다. 목회자로서의 어떤 마음가짐, 자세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바뀌어진 것 같고, 그리고 사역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을 찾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 라마나요 선교에서 배웠던 제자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우리 교회에서 그대로 지금 접목을 하고 있고 성도들도 잘 성장해 나가고 있거든요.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지금 또 계속해서 이 선교회를 통해서 구체화되어져 가는 과정을 밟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하고요. 네, 라마나요 선교회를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의 예담제자교회 정혜원 목사 사모 유혜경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라마나임 선교회에서 박성재 목사님과 이런 만남들을 가지면서 참 감사한 건요. 남편과 제가 많이 변했다는 게 참 많이 감사하고요. 그리고 지난주가 아니라 이번 주네요. 이번 주에 제가 저희 남편한테 그 말을 했어요. 당신 이제 정말 참 목사 같아 라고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그전에도 남편이 목사였는데 남편을 존경한다라고 생각했지만 때로는 아닐 때도 있었는데 요즘은 정말 제 가슴 속에서 정말로 아, 남편이 정말 참 목사 같다라고 느껴져요. 그렇게 많은 변화들이 있게 한 과정들 속에 이 라마나 선교회에서 배우는 것들이 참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에 하나님께 참 감사하고요. 귀한 멘토를 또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라마나요 선교회로 오기 전에는 목회 비전이 좀 약하고 부족했습니다. 근데 라마나요 선교회를 만나서 또 여러 가지 진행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훈련을 통해서 새로운 비전과 구심점이 생겼습니다. 리더로서 부족했던 부분이 많이 해결됐고 새로운 비전을 꾸는 그런 리더자로 세워졌습니다. 모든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라마나요 선교회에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됐습니다.
저희 작은 교회가 부평 지역에서 1년 되는 그 시점에 정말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한 가정, 두 가정, 한 세 가정 모이기 시작했을 때 그 성도들을 어떻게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치며 양육해야 될까 그 고심 끝에 우연찮게 우리 라마나 선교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 10여 년 전부터 바라고 원했던 제자훈련, 그것을 통해서 제 영혼이 먼저 그 하나님의 놀라운 것을 발견했고 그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양육의 확실한 것을 우리 선교회에서 받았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 목회사관학교에 이런 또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양성 있는 우리 사관학교를 통해서 앞으로 더 점진적인 영향력 있는 이 시대의 선한 정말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미자교회가 힘든 것이 여러 가지지만 또 목회자의 개인적인 교육받는 것, 물질적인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라마 선교를 통해서 만나서 많은 후원도 받고 교육도 받고 특별히 목회자 자신의 그 인격이라든가 영성 문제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기쁠 따름입니다.
정말 또 그러므로 아마 선교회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기쁨과 영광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목회사관학교를 통해서 제가 목회자로 세워지는 듯한 마음에 너무도 감사하고 라마나요스를 통해서 새롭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정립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너무도 감사합니다.
목회사관학교에 나와서 이렇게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로 목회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영성적인 면에서 많이 영성을 이렇게 훈련시키고 다듬어가고, 그리고 또 목회 현장에서 설교가 굉장히 중요한데 설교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배우고 도움이 되어져서 영역 넘치는 그런 목회사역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모로 라마나욧 선교에 감사드리고.
아, 예, 정말 이 라마나요스에 와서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다른 분의 소개로 해서 왔는데 오니까 정말 여기가 천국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라마나요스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제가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많은 것을 받아갑니다. 근데 언젠가 때가 되면 저도 이곳을 통해서 또 이렇게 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요. 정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많이 쓰러져 가고 있는데 이 라마나요스를 통해서 교회들을 세우는 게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기쁠까. 하나님 보시기 정말 너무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라마나요스를 통해서 더욱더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 가고 그 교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인다고 하면 정말 아버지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영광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이곳에 와서 제자 훈련을 통해서 배우면서 굉장히 많은 걸 깨달았고요. 또 그곳에서 배움으로 또 우리 응답교회에 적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기가 벌써 끝났고 일기를 제자 훈련을 하면서요. 정말 같이 함께 같이 저도 우리 여전도 회장님이 참 많이 울더라고요. 여러 사람이 이제 같이 했는데 그 제자 훈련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또 성도들이 성숙한 것을 제가 알 수 있었, 뭐 제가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지금 이 길을 하고 있는데 이 길을 통해서 또 많은 지금 은혜를 받고 우리 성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양육을 통해 제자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저는 많이 느끼고요. 또 그걸 통해서 정말 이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는 것을 봤습니다. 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것 하나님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 라마나잇 선교회 모든 우리 후원분 하신 분에게 감사드리고 또 우리 같이 함께하는 목사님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오늘 이곳에 함께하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지금 한 5년 전에 인천으로 개척을 하고 얼마 안 되어서 또 목사님을 통하여서 이 선교를 알았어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인천에다가 개척을 하게 하셨구나. 그때 당시는 그렇게 제가 정말 느끼고 감사했습니다. 지금도 감사하지만 그래서 열심히 이제 다니면서 여러 가지 좌절도 많이 하고 또 어려움도 많이 왔지만 그래도 빠지지 않고 여기 오면서 제가 버팀목이 되어서 오늘에까지 제가 이렇게 교회를 잘 지키고 힘든 일도 겪었지만은 이렇게 승리를 향하여 일어나서 이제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얻은 곳이, 인내를 이룰 수 있도록 한 곳이 바로 이 선교회인 것을 제가 지금도 확신하고 또 박정재 목사님과 이 선교회 모든 후원자님들과 그분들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마나의 선교회를 통해서 작은 교회의 강점인 그 소그룹 운영에 대한 것을 제가 배울 수 있었던 것이 굉장한 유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라마나의 선교를 통해서 준비된 목회자들이 많이 배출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